안녕하세요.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? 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. 김장철이 다가오니 여기저기서 김장하고 난리도 아닌 것 같다. 사실 나도 누구보다 김장김치를 정말 좋아하는데 마누라가 없다 보니 누가 김장김치 담가줄 사람도 없고. 그러나 그때였다.
장씨 안에 있어요? 김장 좀 했는데 드셔보시라고 갖고 왔네요.
김장이라니. 그러고 보니 김장김치 먹어본 지가 언젠지 생각이 안 난다. 한 번에 결혼을 실패하고 사업까지 망해서 예순다섯 살 나이에 독거노인처럼 혼자 지내다 보니 김장김치 같은 건 늘 생각지도 못했다. 그냥 김장철이든 아니든 김치가 필요하거나 먹고 싶으면 단지 담가놓은 김치를 사 먹었을 뿐이었으니 말이다. 그런데 장수댁이라고 해서 동네에 사는 아줌마가 한 명 있는데 이 아줌마가 웬일로 우리 집에 찾아왔다. 문을 열고 나가보니 장수댁이 김치통을 들고 우리 집 문 앞에 서 있는 거다. 난 부시시한 상태로 나가서 웬일이냐고 물으니 김장 좀 했다며 드셔보시라고 말한다. 솔직히 김장김치가 탐은 났지만 혼자 사는 처지가 되니 왠지 이런 거 하나 받기도 쑥스럽고 미안하고 그렇다. 아무튼 난 고맙다며 잘 먹겠다고 하니까 금방 담근 김장김치니까 돼지고기 삶아서 같이 드시면 더 맛있을 것이라 말한다. 그렇게 김장김치를 전해준 장수댁이 가고 혼자 남아서 김장김치 맛 좀 보려고 하는데 아까 말한 돼지고기 수육이 생각이 났다. 그래서 세탁기 돌리던 거 마저 돌리고 빨래를 널은 후에 정육점 가서 돼지고기 좀 사와야겠다 생각했다. 그렇게 김장김치를 받고 세 시간 뒤 난 집을 나와 정육점으로 향했다. 동네 정육점 안이 가까워질수록 왜 이렇게 싸우는 소리에 시끄럽고 소란스러운지 정육점에서 싸움이 일어난 것 같았다. 시끄러운 소리에 정육점 안으로 들어가 보니 웬 아줌마가 정육점 주인 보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둥. 아니 원산지 표기 위반인 거 몇 번이나 눈 감아줘야 하냐며 같은 동네 살면서 동네 주민까지 속여먹는데 어떻게 이 집을 믿고 계속 고기를 사겠냐고 말한다. 그런데 이 목소리 분명 장수댁 목소리다. 아니나 다를까 장수댁이 정육점 주인 보고 분이 안 풀렸는지 뭐라 뭐라 아주 생난리를 친다. 괜히 중간에 싸움 말리다가 나까지 피해볼 것 같아서 그냥 가려고 하는데 아까 김장김치도 갖다 줬겠다. 그냥 가기가 뭐해서. 난 장수댁을 조금씩 말리기 시작했다. 대체 뭐 때문에 그러냐며 그만하시라고 하니까 장수댁은 날 보더니 마침 잘 왔다면서 이 집에서 절대 고기 사지 말라고 말한다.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으니? 아니 원산지를 한두 번 속여먹은 게 아니라고 말을 하길래 난 더 시끄러워지니 어서 밖으로 나가자 그랬고 얼떨결에 그렇게 장수댁을 데리고 정육점 밖으로 나왔다.
그러자 장수댁은 분이 안 풀렸는지 저 집구석 가서 고기 한 번 더 사면 자기가 사람이 아니라고 말을 한다. 그렇게 막상 장수댁을 데리고 나오긴 나왔는데 그 다음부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그냥 여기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갈 길 가라고 하기도 그렇고. 그때였다. 갑자기 장수댁이 날 보고서 김장김치는 먹어봤냐고 묻는다. 그래서 아직 못 먹어봤다고 말하니까 그럼 자기가 삶은 고기 갖고 갈 테니 김장김치의 수육에 막걸리 한잔하자고 제안을 한다. 그 말을 들으니 그냥 거절하기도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말했다. 사실 장수댁은 과부인지 아니면 남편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지만 아무튼 현재로선 혼자 살고 있다. 자식들도 다 시집장가 보내놓고 뒤늦게 혼자 살면서 나에게 김장김치를 갖다 준 것처럼 온갖 동네 일을 참견하듯 하루하루를 바쁘게 사는 그런 아줌마다. 사실 장수댁이 간혹 나를 챙겨주는 게 좀 껄끄럽기도 했다. 솔직히 막말로 내가 독거노인도 아니고 나이 예순다섯 살이면 그래도 나가서 간단한 노가다라도 뛰어 생활할 수 있는 나이인데 나를 무척이나 불쌍하게 보는 것 같아서 난 그게 사실 조금은 싫었다. 하지만 장수댁의 마음씨를 알기에 난 장수댁 호의에 늘 고마움을 표시하곤 했다. 장수댁은 나보고 아까 정육점으로 들어왔던 게 수육 때문에 온 거냐면서 아무튼 가 계시면 돼지고기 수육 가지고 갈 테니까 대신에 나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막걸리 세네 병 사가지고 가라고 말한다. 난 알았다고 하고 그렇게 집에 가는 길에 동네 가게집에 들려 막걸리 네 병을 샀다. 그리고 대충 집안을 치운 뒤 장수댁을 기다리게 되었다. 한 십오 분 정도 지나니 장수댁이 왔고 한 손엔 삶은 돼지고기 수육을 들고 왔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수육 버리고 싶지만 아까워서 들고 왔다길래 아니 왜 버리려고 하냐고 물으니 아까 정육점에서 봐서 알겠지만 그 정육점 주인이 자기에게 자꾸만 원산지를 속여 판다고 한다. 난 그래서 어떻게 그리 잘하냐며 정말 확신하는 거냐고 물으니 자기가 이래봬도 정육점집 딸 출신이라면서 어려서부터 백정 같은 아버지에게 자라면서 돼지고기 맛 하나는 귀신같이 가려낸다는 거다. 그러면서 동네 정육점에서 사온 저 돼지고기는 매번 우리나라 고기가 아니었다는 거다. 그래서 몇 번이고 그 정육점 주인에게 원산지 속여 팔지 말라고 주의를 줬지만 콧방귀 한 번 안 끼고 매번 자기에게 원산지를 속여 팔았다고 주장한다. 난 그러냐며 그래도 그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지 않냐고 물으니 갑자기 장수댁이 삐친 듯 지금 누구 편을 들어주냐며 그래도 김장김치 갖다 준 자기 편 들어주는 게 맞지 않냐고 말하길래 난 머쓱해졌다. 그러자 장수댁은 대뜸 사발을 내밀며 막걸리 한 잔 달라는 제스처를 취한다. 그래서 난 사온 막걸리를 가득 따라주었더니 장수댁도 내 사발에 막걸리를 가득 따라준다. 그리곤 아까 자기가 준 김장김치 가지고 오라고 해서 난 김치통에 든 김장김치를 그대로 갖다 주니 손으로 쩍쩍 찢어서는 나보고 한번 드셔보시라고 말한다. 보아하니 아직 먹어보지도 않은 것 같은데 자기가 주는 거니 어서 받아먹으라고 해서 난 무안했지만 막걸리 한 잔을 들이킨 후 장수댁이 손으로 쩍쩍 찢어준 김장김치 한 입을 먹게 되었다. 그리고 고기 한 접을 먹으니 이 맛이 정말 꿀맛이다. 난 정말 맛있다고 하니까 다음번엔 더 맛있는 우리나라 돼지고기 수육을 한번 삶아서 같이 먹자고 하는 거다. 그러면서 자신은 이렇게 누가 맛있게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풀린다면서 사실 요즘에 혼자 지내면서 김장은 안 해도 된다지만 동네 사람들과 이렇게 나눠 먹는 기분으로 김장을 한다고 한다. 난 그래서 그래도 어렵지 않냐고 물으니 힘들고 어렵긴 하지만 예전에는 하루에 이백 포기도 했다면서 이번엔 백 포기 정도만 했다고 말한다. 난 그것도 정말 많이 한 거라고 말하니 어차피 더 늙으면 쓰지도 못할 몸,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일해야지 언제 해보겠냐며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이 나이에도 김장 백 포기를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이라서 행복하다는 거다. 그 말을 들으니 장수댁이 참 달리 보였다. 그냥 드세고 강한 동네 아줌마라고만 생각했는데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줄이야. 우리는 한 잔 두 잔 같이 막걸리를 계속 나눠 마시면서 이런저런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하게 되었다. 나보고 왜 혼자 사냐고 묻는 장수댁 말에 오래전에 이혼하고 이 동네로 온 거라고 말하니 아니 그럼 재혼이라도 하시지 그러냐는 말에 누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호라비 같은 나한테 재혼이나 하겠냐고 말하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라며 자기 눈에는 내가 정말 잘나 보인다고 말한다. 그러면서 갑자기 내 손을 덥석 만지며 어쩜 이렇게 나이 든 남자 손이 곱냐며 평생 험한 일 한번 안 해본 것 같다고 말하길래 난 그렇다면서 사실 노가다 몇 번 해보긴 했지만 난 젊어서부터 펜 잡는 일만 해왔다고 말하니 자기랑은 완전 딴판이라며 장수댁 본인은 평생 굳은 일만 도맡아서 해오며 살아왔다고 말한다. 난 말 나온 김에 그쪽은 왜 지금 혼자 지내냐고 물으니 그걸 다 말하려면 소설책 한 권은 내야 한다며 정말 복잡하고 힘든 인생길이었다고 말하길래 난 왠지 장수댁이 왜 혼자 사는지 더 궁금해졌다. 그런 장수댁이 점점 내 곁으로 찰싹 달라붙어 앉더니 이렇게 남정네랑 오붓하게 한 집에서 막걸리 마시면서 담소까지 나누니까 아주 오래전에 연애하는 기분으로 돌아간 것 같다고 말한다. 그 말을 들으니까 나도 뭔가 머쓱해지고 기분이 묘했다. 그런데 왠지 모르게 나 또한 장수댁이 편하고 좋았다. 아니나 다를까 나도 꼴의 남자라고 예순다섯 살 나이에 장수댁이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다. 급기야 난 술도 한잔 했겠다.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 장수댁 손을 덥석 잡고서 눈에 힘을 팍 주니까 갑자기 장수댁이 지그시 눈을 감아버린다. 그 모습의 순간 나도 다음 단계로 나갈 뻔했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잡은 두 손을 조용히 놔버리니 장수댁도 다시 감았던 두 눈을 살며시 뜨며 무안해한다. 그렇게 우리는 막걸리 네 병을 어느새 다 마셔버렸고 막걸리가 뒤끝이 안 좋아서 그런지 점점 취기가 오르기 시작했다. 그런데 가야 하는 장수댁이 갑자기 술에 왕창 취한 나머지 그 자리에서 뻗어버렸고 급기야 다음날 장수댁은 어제 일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며 자기가 뭐 실수한 거라도 있냐고 물어본다. 난 그래서 그런 거 없다고 말하니까 갑자기 이런 모습에 자기도 무안했는지 이만 가보겠다고 말한다. 그렇게 장수댁이 간 그날부터 이상하게 하루 종일 장수댁 생각밖에 나지 않았다. 집에서 티비를 봐도 화장실을 가도 밖에서 산책을 해도 혼자 바둑을 두어도 오로지 장수댁 생각이 내 머릿속에 가득했다. 어느 순간 난 장수댁에게 마음을 두게 되었다. 하지만 이미 김장김치도 갖다주고 우리 집에 더 이상 볼 일이 없었던 장수댁이었기에 난 용기 내어 내가 직접 장수댁 집에 가보기로 했다. 저번에 김장김치를 갖다준 김치통을 깨끗이 씻어서 장수댁 집으로 갔고 초인종을 누르니 장수댁이 나온다. 나보고 웬일이냐고 묻는 말에 난 김치통 전해주러 왔다고 하니까 그게 다냐고 하길래 그렇다고 말하니 뭔가 장수댁이 실망한 듯한 느낌이다. 솔직히 그게 다가 아니었다. 난 오늘 근사하게 장수댁과 맛있는 저녁을 먹고 싶었다. 그런데 그 말이 내 입에서 쉽사리 튀어나오지 못한 것이다. 그렇게 하는 수 없이 김치통만 전해주고 뒤돌아서려고 하는데 장수댁이 나를 부르며 잡는다. 저녁 아직 안 했으면 들어와서 먹고 가란다. 그 말에 난 거절할 법도 한데 거절은 커녕 기다렸다는 듯이 장수댁 집안으로 들어갔다. 장수댁은 혼자 살면서 참 깨끗하게 잘 꾸미고 산 듯 싶다. 집안 거실에는 화초와 화분들이 보였고 그리고 거실 한켠에 조그만 강아지가 짖지도 않고 날 보며 꼬리를 흔든다. 그만큼 가꾸고 꾸미고 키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았다. 장수댁은 그러지 않아도 오늘 저녁에 카레를 하려고 감자며 당근, 양파 등 다 썰어놓고 준비 중인데 많이 할 거니까 같이 나눠 먹자고 한다. 난 얼떨결에 장수댁 집 안에서 카레를 먹게 되었는데 정말 맛있었다. 이 여자 저번 김장김치도 그렇고 수육도 그렇고 아무튼 음식 솜씨 하나는 최고인 것 같다. 난 카레를 얻어먹고서 장수댁에게 갖고 싶은 거 있으면 하나 말해보라고 했다. 왜냐면 그동안 받기만 했기에 나도 선물 하나는 해주고 싶어서였다. 그랬더니 장수댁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나이에도 기억될 만한 밤을 선물 받고 싶다고 하기에 우리는 분위기 있게 와인까지 나눠 마시다가 그만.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.
그 뒤로 장수댁과 나는 재혼 비스무리하게 되어 함께 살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현재 장수댁 남편은 행방불명된 상태라고 한다. 보니까 고기잡이 배 타러 나가서 깜깜무소식인 게 팔 년째라고 하는데 그러하기에 장수댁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 같았다. 그러면서 장수댁은 딱 이 년 더해서 십 년까지 기다려본 뒤 그때까지도 남편이 안 돌아오면 나랑 같이 혼인신고를 하자고 한다. 그래서 난 그렇게 하자며 장수댁 의견에 따르기로 했고 그렇게 우리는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는데 언제나 부족한 날 장수댁은 지아비처럼 잘 대해줬다. 이렇게 느지막이 혼자 독거노인처럼 지내나 싶었는데 좋은 아낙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어서 생각지도 못한 노년의 참 빛을 보는 삶을 사는 기분이다. 모쪼록 우리 둘이 느지막이 부부로 만났으니 남은 여생 즐길 거 제대로 즐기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백년해로 하면서 말이다. 아무튼 김장철에 더 가까워진 우린 늦은 나이에도 여느 중년부부 못지않게 누구보다 행복하다. 잘 들으셨나요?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